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벌써 11월 말이네요. 올 한 해는 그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해서 뭔가 제대로 인생이 좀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막 그냥 어떻게 버티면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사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그 중에서 또 오늘도 이 몇 분 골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문 상담 할인 쿠폰 증정하고 있는 거 아시죠? 12월 말까지인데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손금을 검색해서 제프의 손금연구소 친구 추가해가지고 이 쿠폰 받으시면 됩니다. 12월 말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방문 상담 시 제시하시면 많은 할인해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사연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51살 남자분이십니다. 회사원이시고요. 51살, 예, 지천명인데 아직 하늘의 뜻이 뭔지 모르겠네요. 미래도 그렇고 가족은 잘 챙길 수 있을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어디 한번 이게 이제 왼손 쪽 손금이고요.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자, 뭐 이렇게 오른손 쪽이 이렇게 이제 바깥 일, 직업 활동하고 관계된 게 오른손 쪽을 많이 살핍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뭐 일단 기본적으로 운명선이 이렇게 가고 뭐 그리고 이제 이런 선들도 좀 바쁘게 따라가죠. 저런 게 이제 많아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운명선이 이렇게 쭉 올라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 가면 바쁘게 살아간다. 이래서 이렇게 이제 좋고요. 뭐 한 선만 외롭게 올라가면 조금 외롭고 정말 조금 그냥 간신히 턱걸이 요것도 못 올라가는 사람들 되게 많죠. 그래도 이제 이게 올라가 있으면 뭐 그래도 한 기본은 한다 이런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태양구의 재물선이 일단 한 줄기지만 굵고 진하네요. 태양구의 재물선은 재물명의 성공운, 인기운 같은 겁니다. 물질적인 성취운을 나타내고요. 그렇게 되게 굵네요. 굵어서 지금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사업선은 아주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비리비리하지만 그래도 감정선 위까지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세 가닥이 어떻든 기본 이렇게 감정선 위까지 도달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본풀이에 해당되는 운명선이 직선형이면 좀 크고 안정된 직업 직장운 같은 걸 나타내니까 직업적인 성취가 나름은 괜찮으신 것 같고, 감정선이 부드럽게 이렇게 이제 휘어 있죠. 요걸 갖다 온건한 비즈니스형이라 그러는데 성격 좋고 인간관계에서 적을 잘 안 만들고 이렇게 이제 좀 말도 부드럽게 하고 이런 타입입니다. 요렇게 이제 끝이 두 개로 나뉘면 어리파 같은 모습도 있어서 약속한 건 꼭 지키고 하는 그런 면모를 보입니다. 두뇌선도 이렇게 분석력이 되게 좋을 타입이군요. 직선으로 이렇게 좀 뻗어가지고 있는데 분석력, 관찰력 이런 게 좋고 이렇게 예리한 어떤 직관력 이런 걸 가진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선도 굵고 튼튼하고요. 이렇게 이제 생명선이 확장이 되어 가지고 있으니까 좀 이렇게 땅이 넓어지는 의미도 되고 생명선이 집땅을 상징합니다. 집땅. 그리고 이제 건강을 상징하죠. 몸뚱아리, 건강, 수명 이렇게 되는데 뭐 이게 넓어지는 모습이니까 나쁘진 않죠. 잘 싸고 있으면서 이러고 확장이 되어서 이렇게 뭐 다만 생명선 안쪽을 보면 영양선 발달이 약해요. 원래 이렇게 이제 따라가 내려가는 선들이 있는데 그거 발달은 좀 약하네요. 약간 황량하다, 복받이 황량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은 뭐 나이가 들어서도 뭔가 이렇게 이제 집에서 쉬고 은퇴해서 쉬고 놀러 나다니고 이런 것보다는 뭔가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뭔가 이제 복받이 좀 황무지같이 거칠어서 이 땀 흘려서 이렇게 이제 일구어 가면서 살아가는 게 좋다라는 의미라서 아무 연고도 없고 좀 이렇게 기반이 없는 아주 멀리 가서 어디 자리 잡고 살아가고 하는 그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개척하듯이 살아가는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원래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배우자선도 보이고 막 이렇게 부모 영양선, 배우자 영양선, 뭐 그러고 이제 엄덕선 뭐 이런 것들이 좀 보여야 되는데 그게 좀 없어서 좀 뭔가 그 막상 어려울 때 기댈 언덕이 없다라는 이런 형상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글쎄요, 이렇게 인간관계상에서 글쎄 이제 가볍게 사귀는 분은 많아도 좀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자기 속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좀 적다든지 이럴 수도 있고요. 자, 저기 왼손 쪽 한번 봐볼까요? 왼손 쪽은 가정운하고 좀 더 관계가 많죠. 자, 왼손 쪽을 보겠습니다. 왼손 쪽 손금은 여기도 이제 기본 3대선은 굵고 진하게 이렇게 이제 가가 있는데, 세로 3대선 중요하죠. 세로 3대선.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좀 약해지네요. 약해지면서 이렇게 헝클어지는 모습이 있고요. 사업선도 이렇게 이제 뻗다가 여기쯤 가서 이제 또 약해지는 모습이 있고, 요러네요. 그리고 태양구의 재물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비리비리 하면서 여기 이제 오른손 쪽은 힘차게 이렇게 쭉 뻗었었는데 왼손 쪽은 좀 불안정하군요. 운명선도 위로 잘 안 뻗어주는 것 같고, 사업선도 그렇고, 태양구의 재물선도 그렇고, 게다가 생명선 안쪽으로 여기는 이제 영양선은 있는데 배우자 영양선이 하나 가다가 장애선 거치고 이렇게 이제 바뀌는 모습이 또 있고 하군요. 일단 이러면 뭐 오른손 쪽은 바깥 일이었으니까 바깥 일 쪽은 뭐 이렇게 보다시피 뭐 굵고 진하게 안정되게 좀 그래도 흐름을 가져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저쪽은 괜찮은데 왼손 쪽 가정운, 그리고 이제 결혼 문제, 그러니까 이제 부부운, 가정운 이런 쪽은 왠지 이게 좀 평온한 모습이 아니라서 좀 근심 걱정 같은 게 좀 따르기 쉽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이제 지금 나이가 51살이시면 요 정도 나이 되신 거거든요. 지금까지는 좀 굵은 운명선이었지만 지금부터 굉장히 선이 가늘어지고 약해지는 지대가 되었네요. 그리고 태양구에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이 선이 이제 간장선이라 부르는 선인데, 시비다툼, 그 다음에 이제 사고수, 급병수, 뭐 이런 걸로 약간 하늘이 좀 이렇게 가리고 태양구에 이제 재물선이 잘 안 올라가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조금 생길 여지도 좀 있어 보이고, 또 그리고 이제 배우자 영향선이 중간에 이렇게 이제 바뀌면 뭐 부부간에 이제 이별수 같은 개념들이 혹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신체 건장해 보이니까 부인분 건강을 갖다 좀 많이 챙겨 주셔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뭐 이거는 이제 내 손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본 거니까 또 정작 이렇게 이제 부인의 손금을 한번 살펴보면 뭐 어떻는지 이런 이제 그림이 좀 잡힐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뭐 어떻든 가정운은 조금 챙겨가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사례를 한번 봐볼까요? 네, 62살 된 여자분이십니다. 직업이었고요. 우연한 기회에 유튜브에서 제프님 손금 강좌를 보게 된 이후로 제프님 책도 사서 보고 유튜브 자료는 다 보았습니다. 어이구, 제가 올린 게 꽤 되는데 많이 보셨군요. 20대에서 30대까지는 공직생활을 했고, 그 다음에 사업도 하고, 40 중반 이후로는 뭐 부동산 투자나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계신가 보군요. 안정적인 노후가 걱정이 되고요. 작은 사업이나 일을 갖고 싶어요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오른손 운명선이 감정선 위에서 검지 쪽에 가깝게 갈수록 진하게 형성됩니다. 운명선은 뭐 직업운을 나타내는 선이죠. 자, 어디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에 이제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 네, 자, 일단 뭐 두뇌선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이제 두뇌선이 요렇게 흐릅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원만하게 보통 요렇게 휘는데, 예, 그래서 이제 많이 휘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이제 두뇌선 자체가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싹 위로 올라가네요. 이런 분들이 물욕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 세상을 보는 힘, 사람의 심리를 읽어내고 투자 베팅 이런 것도 잘하고 장사 사업도 잘하고 그런 편이에요. 푼돈 장사 하시는 편은 아니고 한목에 이렇게 좀 큰 돈을 벌고자 하는 이런 성향이 조금 많은 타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금융업 쪽으로 가는 분들도 많고 투자를 전업으로 하는 분도 있고, 복부인, 막 부동산 투자 이런 쪽에도 되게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고, 매매업 중에서도 도매업 같은 걸 하는 분들도 많고 그래요. 자, 생명선, 운명선이 처음에는 굉장히 굵었죠. 그러다가 이제 두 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쯤에서 이제 다 끝났군요. 요게 이제 대개 이 40 후반, 한 40 후반, 40 한 7, 8 되는 정도 무렵이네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좀 가볍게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 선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선들이 이제 좀 가볍게 가다 보니까 이제 좀 가벼운 일 같은 개념들의 그 운은 있는 것 같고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것도 뭐 요 정도까지밖에 안 가 있어서 뭐 60 후반 이런 정도 짬짬이 이제 가볍게 하는 일 이런 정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사업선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선이 많이 약해졌군요. 원래 이제 직업 직장운이 좋으려면은 사업선이 이렇게 또 운명선하고 함께 뻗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사업선은 약하니까 뭐 장사 사업을 해도 작은 규모로 해야 되고요. 사업선이 이제 받쳐주지 않으면 크게 벌리면 낭패를 봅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선이 직장운도 나타내다 보니까 직장을 다닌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렵겠고, 아무래도 그러면 이제 뭔 일을 하면 자영업 성격으로 자기 일을 해야 되겠죠. 근데 아주 그 운명성이 강하지는 않아서 이렇게 이제 가볍게 가볍게 가고 있으니까 아마 이렇게 이제 이 두뇌선의 성향하고도 관계된 것 같아요. 투자 베팅 이렇게 이제 뭐 힘들게 일하느니 그냥 이 돈이나 좀 굴리면서 이렇게 이제 저기 좀 1년에 몇 번만 좀 움직여도 뭐 이렇게 이제 쉽게 쉽게 수입을 얻고 재산을 늘리고 뭐 이런 쪽으로 아무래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꾸준히 이제 아침부터 일어나 가지고 막 붙어서 힘들게 일하고 이런 쪽으로는 좀 이제 관심이 약해진 탓도 있지 않나 싶어요. 태양구의 재물선이 좀 생각보다 약하군요. 이게 쭉 강하게 가야 되는데 좀 가늘고 약하네요. 지금 이거는 이제 현금성 수입 같은 개념인데 그게 좀 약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결혼선이 많이 하향을 하네요. 요거는 이제 이별수를 나타냅니다. 안 그래도 배우자선이 약해 보였는데 중간에 가다가 아예 이제 안 보이니까 장애선들만 보이는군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부간의 이별수, 뭐 재수 없으면 사별수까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배우자하고의 관계는 그다지 뭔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뭐 선이 안 보이니까. 자, 어디 한번 예, 왼손 쪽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자, 왼손 쪽 가보니까 예, 왼손 쪽은 가정운, 가정운하고 관계 많죠. 내면적인 정신적인 행복감, 안정감, 만족감 이런 걸 나타냅니다. 자, 여기는 일단 뭐 태양구의 모습이 좋지 않네요. 여기 이쪽 부위인데 장애선이 조금 되게 심하게 와 있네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선을 이렇게 툭 끌어먹는 장애선이 와 있는 상태예요. 이런 강한 장애선은 아무래도 이렇게 불시에 좀 큰 사건, 사고, 장애, 어떤 그 안 좋은 일을 겪으면서 이렇게 어떤 나의 행복, 안정감, 가정운이 확 이렇게 끊어지는, 꺾어지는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운을 상징합니다. 요게 이제 원래부터 장애선이 이렇게 이제 강하면 인생을 두고 몇 차례 그런 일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뭐 이제 재물선들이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끊어도 주고 막아도 주고 하면서 이 이제 장애선이 내려오는 걸 갖다 저지를 시켜야 되는데 아직 그걸 잘 만든 상태는 아니네요. 뭐 운명선은 그래도 열심히 뻗어가 있지만 사업선은 올라가다 약하고 여기도 역시나 이제 결혼선이 하향세를 띠고 있네요. 그리고 배우자선이 이렇게 이제 가다가 배우자 영향선 중간에 이제 약해지고 잘 안 보이고 이러다니까 어떻든 부부간의 이별수, 사별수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개운선이 굉장히 굵직하게 올라갔네요. 이게 이제 이런 굵은 개운선은 큰 재산운을 상징합니다. 집, 땅, 문서운, 큰 재산운, 요런 걸 나타내고 이게 아마 한 40 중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뭐 여기는 일단 뭐 재산운 같은 거는 괜찮아 보이는데 뭔가 태양구의 장애선이 조금 안 좋아 보이니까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요게 겨냥하는 부위가 요 가슴팍 자리, 그리고 이제 갑상선 같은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겠고, 심혈관계통으로가 조금 약하시군요. 감정선을 보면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많이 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결혼선은 하향세가 이제 많이 심해지면 부인과 계통으로 좀 이렇게 문제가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잘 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그래서 뭐 손금상 뭐 이렇게 이제 좋아 보이는 요소는 잘 살리고 안 좋아 보이는 요소는 잘 대비하고 이렇게 이제 살아가면 좋겠네요. 자, 다음 사례 한번 가볼까요?
네, 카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다 궁금해서 가입했습니다. 29살에 이혼을 하고 아직 이직도 많이 하고 경제적으로도 힘든 부분도 있고 재혼을 해서 잘 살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노후의 생활은 어떨까요? 이랬네요. 네, 29살에 이혼하고 40 초반, 42살이시면 네, 요즘 인생이 기니까 뭐 이렇게 좋은 상대를 만나시면 재혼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왼손 쪽을 한번 봐보면 가정운하고 관계된 건 왼손 쪽이죠. 네, 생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요게 이제 배우자선인데 이 중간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차선이 바뀌고 하지 않습니까? 바뀌고 할 때가 이제 부부간에 문제가 들어오거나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이제 무탈하게 살아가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이런 시기에 이제 이렇게 어떤 관계가 끊어지고 해서 이렇게 이제 이혼도 하고 이렇게 별거도 하고 이런 분들도 많이 있고 해요. 자, 지금은 이제 40 초반이니까 이제 가다가 요렇게 이제 또 다시 갈라지는 선이 요렇게 갈라진 뒤로 또 새로운 어떤 그 이런 선이 나오는데요. 생명선이 이렇게 이제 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요런 거는 이제 이 배우자 영향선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생명선 안쪽을 제일 앞에서 따라가는 것을 배우자 영향선이라고 부르니까 뭐 이렇게 처음에는 요게 이제 갔다가 이제 중간에 이렇게 바뀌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새로이 나오면 요게 이제 또 다시 배우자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 요런 정도 나이 같으면 뭐 50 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한 40 후반, 50 근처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좀 뭐 이렇게 한번 좋은 인연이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왼손의 태양구가 그래도 밝고 괜찮은 걸 봐서는 이렇게 행복하게 가정적으로 아주 행복하다기보다는 이렇게 간 건 아니고요. 요렇게 이제 한번 끊어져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뭐 안 좋은 일은 있었지만 그래도 또 행복하게 나름 열심히 잘 살고 있다. 이런 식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 오른손 쪽은 어떤가 한번 봐볼까요? 네, 장사사업 이렇게는 이제 오른손 쪽이 중요하죠. 네, 오른손 쪽 손금을 보니까 뭐 일단 기본적으로 운명선이 굉장히 강하게 가 있네요. 쫙쫙. 네, 두 줄기 이렇게 가 있는데 뭐 되게 강하네요. 예, 기본적으로 이분은 직업은 장사운, 뭐 사업운 이런 거는 뭐 강한 타입 같아요. 특히나 여기 중심으로 오르고 있으니까 먹는 계통으로 하는 이런 일들은 잘 될 것 같고, 원래 이렇게 굵은 직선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직장을 잡을 때 처음부터도 좀 큰 데를 잡아야 됩니다. 큰 데. 크고 안정된 길의 형상이기 때문에 대기업 관공서, 큰 제조업체 같은 그런 개념이 되고요. 이런 거는 장사사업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길에 해당되는 약간 브랜드가 있는 거, 중심가에서 하는 거, 좀 큰 데를 끼고서 하는 거, 이런 개념으로 해야지 장사사업도 잘 되고 합니다. 뭐 성격 되게 부드러운 타입 같고요. 온건한 비진성이죠. 곡선형을 적당하게 이루어서 온건한 비진성.
그리고 이제 태양구의 재물선이 굵게 가다가, 물론 이제 끝은 좀 잘리고 있네요. 뭐 끝에 가서 조금 이게 날리고 떼이고 하는 거, 뒤끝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 모습은 있고, 그래도 재물선이 굵으니까 뭐 이렇게 이제 벌면 또 많이 번다 하는 그런 의미 같아요. 사업선이 좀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체되어서 약한 상태인데, 이러면 이제 너무 큰 규모로 하는 거는 안 좋다. 그러니까 이제 좀 작은 규모로, 소규모로 인원이나 면적이나 조금 작게 해서 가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손금은 이 정도 같으면은 직업은 일할 운, 돈 벌는 아주 활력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해서 봐야 되는 게 이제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요런 새로운 가닥들이 이렇게 이제 보이는데, 요런 나이가 보이잖아요. 이제 물론 이제 본격적으로는 요 위지만 여기 부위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런 정도 나이가 이렇게 운명선이 이제 갑자기 강해지는 나이가 되는데 대략 50 근처 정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한 50 근처쯤 가면은 뭔가 직업적인 활력이 강해질 수가 있다라는 모습이 되는데, 결혼해서 이렇게 이제 주부로 살고 뭐 주부라는 직업을 하나 더 가지고 하는 것도 직업운이 이렇게 이제 강해지는 요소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본래 일도 하나 하고 또 주부라는 일도 하나 하고, 그래서 이런 50 근처 자리 이렇게 운명선이 강해지는 이런 나이 때는 결혼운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한 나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배우자선이 이렇게 가다가 없어지고요. 요런 나이 아마 이제 이혼도 하고 하신 것 같은데, 다시 가다 보면 이제 이렇게 새로운 선이 갈라져서 나오잖아요. 저런 것도 좋은 조짐입니다. 그러니까 네, 요렇게 이제 새로운 선이 이렇게 나오면서 기존의 흐름을 끊어준다, 끊어준다, 그리고 새로 나간다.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갈 수 있는 이런 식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선이 다 올라간다고 뭐 반드시 이제 재혼을 하는 게 좋다 아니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인생에 있어서 다시금 봄날이 오듯 좀 화창해지는 시절이 어디 한 50 근처 가면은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약간 그 이정표, 어떤 계절의 흐름, 운세의 흐름의 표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운명선이 잘 안 올라가는 분들은, 아니, 그 사업선이 잘 안 올라가고 하는 분들은 여기가 이제 비애선이 나름 되어 있는 셈인데요. 비애선이라는 게 감정선에서 내려오는 선을 이야기를 합니다. 가까운 사람 때문에 얽혀서 고통스럽고 눈물 나고 인생이 이제 좀 쓴맛을 보는 그런 게 이제 비애선인데, 아무래도 비애선이 있으니까 항상 인간관계상에서는 뭔가 이게 좀 금전적이거나 이권이거나 뭐 어떤 투자나 보증이나 뭐 이런 식으로 얽히는 거는 좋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격이 좋은 탓에 성격은 좋고 하지만 이 사람들하고 이제 얽히는 거는 조금 피해가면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다른 어떤 기본선들은 활기차니까 이렇게 이제 앞으로의 삶에서도 되게 많은 발전, 번창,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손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운명선이 여기가 100살이니까요. 한 80까지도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만 하다면 노년기에도 계속 안정된 수입을 얻어낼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경제수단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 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케이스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이 가기 전에요. 이렇게 상담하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